통역에는 김수현 통역사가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바쁘신 일정 중에도 제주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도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행사 시작에 앞서 안내 말씀 드립니다. 공직선거법 준수를 위해 후보자의 이름을 크게 연호하는 행위는 제한됩니다. 성숙하고 질서 있는 기자회견이 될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인 회견에 앞서 위성곤 의원의 새로운 여정을 응원하기 위해 함께해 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대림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송재호 전 국회의원님께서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정선태 전 제주농업인 단체협의회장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김경미 제주도의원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김대진 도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임정은 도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양홍식 의원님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네, 강종철 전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 노동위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제주농아인협회 민태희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20여 년간 위성곤 의원의 곁을 묵묵히 지켜주신 오수은 배우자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다음은 도의원 3선, 국회의원 3선을 거치며 오직 제주의 발전만을 고민해온 위성곤 의원이 직접 도민 여러분께 출마의 변을 밝히겠습니다. 위성곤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출마 의견문을 낭독하기 전에 몇 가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출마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주대학교 교정에 오랜만에 서봅니다. 정문 앞에 87년 그 전두환 독재에 맞서서 저희가 여기서 민주주의를 외치고 여기 계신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문대림 선배님과 함께 또 우리 송재호 선배님과 함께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이 장소를 택한 것은 원래 처음에 동문시장을 택했다가 우리 청년들에게 미래의 메시지 그리고 청년의 지향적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 오히려 맞는 것 같아서, 그리고 또 제가 주장하고 있는 제주과학기술원과 맥이 다 있어서 이곳으로 옮겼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로 이제 출마자들도 함께해 주셨고, 주변에서 저를 아끼고 지난 30년 동안, 40년 동안, 그리고 20년 동안, 10년 동안 저를 만들어주고 응원해 주셨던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대학 시절에 국회의원이 될 거라고 생각해보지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도지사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때 그러한 세상을 바꿔야 되겠다라고는 생각했습니다. 대학의 교정에 처음 들어와서 처음 선배들에게 이야기를 듣고 우리 사회가 약자들은 너무나 힘들고 강자들은 너무나 편하게 사는구나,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런지 안 한지를 고민하고 고뇌했던 장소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기자회견문으로 오늘 제 말을 하고자 합니다. 도지사가 아닌 도민이 행복한 제주를 위해 제주 대전환에 돛을 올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위성곤입니다. 오늘은 내란의 우두머리 윤석열에 대한 사법적 심판이 날입니다. 내란의 왕 국회에서 국회 정문에 모여 저항하실 때, 국민께서 국회 정문에 모여 저항하실 때 저 또한 누구보다 먼저 국회로 달려갔습니다. 직접 의사당 본관의 불을 밝히고 문을 열어 동료 의원들을 맞이했던 것은 오직 국민이 주신 소중한 권리와 책임을 이행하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거기 에코를 좀 줄여주실래요? 에코라고 써진 거를 왼쪽으로 가보세요. 이제 내란 청산을 넘어 민주주의를 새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회견에 앞서 다시 한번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재판부의 준엄한 판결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제주학교는 제 청춘의 심장이 뛰고 제 정의를 배운 곳입니다. 오늘 저는 저의 청춘이 머물렀던 이곳 제주대학교 교정 정문 앞에 다시 섰습니다. 이곳은 저의 단순한 모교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는 곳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전두환 독재에 맞서 싸우며 민주주의를 배웠습니다. 또한 청소부로 살아가셨던 저희 아버지가 죽도록 노동해도 삶이 나아지지 않았던 것은 아버지의 잘못이 아니라 사회구조의 문제임을 깨달은 곳입니다. 개발과 성장의 화려한 구호가 반드시 모두의 행복으로 귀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배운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다짐했습니다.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이 존중받는 세상, 배우지 못하고 힘이 없어도 억울하게 사는 사람이 없는 세상을 만들겠노라고 그 청년 시절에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를 뼛속 깊이 새긴 이곳에서 그날의 첫 마음을 다시금 되새기며 제주특별자치도지사 출마를 선언합니다. 도지사가 되려는 것이 아니라 도민을 위해 일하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지금 행복하십니까? 민생은 여전히 어렵고 청년들은 다시 제주를 떠나고 있습니다. 국제 자유도시라는 화려한 성장의 열매는 도민의 몫이 되지 못했고 아픈 몸을 이끌고 바다 건너 육지병원을 찾아야 하는 도민들의 고단한 발걸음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제주는 거대한 문명적 전환점에 놓여 있습니다. 기후위기, 재생에너지, AI 등 이재명 정부가 그려가는 사회 대전환의 흐름에서 제주만 뒤처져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정부와 발맞춰 제주의 청년들에게 미래가 있는 다른 내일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하지만 제주 정치가 줄 세우기와 정치 고각에 매몰되어 민생을 방관하는 순간 도민의 삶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도민을 위해 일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회의원으로서 치열하게 일해왔지만 제주를 위한 국회의 역할은, 국회의원의 역할은 도민의 삶에 직접적이기보다는 늘 조력자나 조언자의 위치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한계에 있었습니다. 저 위성곤 지난 3년 동안, 아니 지난 도의원 3선, 국회의원 3선 하는 동안 제주를 속속히 들여다봤고 제주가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고민해왔습니다. 또한 공부했습니다. 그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제주의 대전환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청와대 강훈식, 국무총리 김민석, 원내대표 한병도, 그분만이 아니라 저와 함께 지난 10년 정치활동을 했던 모든 사람들이 청와대와 정부와 그리고 당의 요직에 있습니다. 그러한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제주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출마합니다. 도민이 행복한 제주, 도지사가 아니라 권력자가 아니라 도민 한 사람 한 사람이 행복한 제주를 만들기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출마합니다. 제주의 다른 내일을 위해 저 위성곤만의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제주의 경제체질을 바꾸겠습니다. 이제 제주는 관광 서비스 산업을 넘어 지식산업 중심으로 체질을 혁신해야 합니다. 제주국제과학기술대학원 제이스트를 설립하여 미래 인재를 키우고 국가 AI 데이터 센터와 AI 프리존을 구축하겠습니다. 그동안 제이스트를 설립하기 위해서 대통령 강훈식 실장도 만났고 국무총리도 만났고 배경훈 과기부 장관도 만났습니다. 다 긍정적으로 답변해 주셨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4.3 특별법을 제정하여 진상보고서를 쓸 수 있도록 했고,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4.3 진상보고서를 완성하고 제주의 혁신도시와 영어교육도시를 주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4.3 보상법안을 통해서 제주의 아픔을 치유하고 제주의 새로운 미래를 주셨습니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제주에 제주과학기술원을 주어서 제주가 새롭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위성곤이 그것을 해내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인프라를 바탕으로 AI 도민비서를 도입해 도민 모두가 AI를 활용할 수 있고 복잡한 서류도 없이 도민이 묻기 전에 필요한 복지를 행정이 먼저 제안하는 모두의 AI 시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와 발맞춰 도민들께 유능한 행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둘째, 청년과 아이들이 내일을 꿈꾸는 제주를 만들겠습니다. AX 대전환을 통한 글로벌 인재풀과 AI 인프라를 바탕으로 청년 창업가들이 마음 놓고 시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제주를 청년 창업의 메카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청년 기본소득, 청년 기본 금융을 도입해 청년의 주거와 생활, 꿈을 지원하고 우리 아이들이 마음 놓고 쉴 수 있는 공간인 청소년 카페도 제주시 동부권에 하나, 서부권에 하나, 서귀포에 하나 건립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도의원부터 계속 도에 요구했는데 권력이 없어서 해내지 못한 일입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우리 청소년들에게 정부가 관심을, 지방정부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들, 우리 아이들 수업 끝나면 갈 곳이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 어느 도지사도 관심 갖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 일을 위해서 나왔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에게 마음 놓고 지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겠다. 셋째, 에너지 대전환으로 도민의 이익을 극대화하겠습니다. 해상풍력 등 에너지 개발을 제주에너지공사가 주도하여 햇빛연금, 바람연금 등 제주의 햇빛과 바람을 이용한 수익이 도민들에게 돌아가게 하겠습니다.
탄소 크레딧 거래소를 설립하여 제주의 청정 환경이 정당한 경제적 가치로 보상받도록 하겠습니다. 국제 자발적 탄소 거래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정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걸 제주로 유치하겠습니다. 그래서 탄소 감축이 탄소 감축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축이 우리 도민들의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국회 기후위기 특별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당에서 탄소중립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기후특위는 벌써 1대, 2대, 3대가 됐는데요. 그동안 활동을 해왔습니다. 저만큼 국회에서 재생에너지 분야에 아는 사람 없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단순히 재생에너지와 분산에너지가 그냥 다른 사람이 일하는 공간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 주민의 소득으로, 도민의 소득으로, 그리고 제주를 진짜 탄소 없는 섬으로 만들어갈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넷째, 1차 산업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농어민의 소득 안정을 위해서 농수산물 유통공사를 설립해서 판매와 유통, 도정부가 책임지겠습니다. 조합 하나로 농민 한 사람이 어떻게 거대한 자본과 거대한 마켓 시장을 뚫고 나가겠습니까? 이제는 제주도가 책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통구조를 혁신하고 인력을 확충해 1차 산업이 지속가능한 제주의 미래 산업이 되도록 만들어가겠습니다. 한국마사회 본사를 제주로 이전시키고 IT, 관광, 교육이 결합된 진정한 말산업 클러스터로 구축해 제주를 넘어 대한민국의 말산업의 미래를 다시 설계하고 만들어가겠습니다. 다섯째, 골목상권과 민생경제를 확실히 회복시키겠습니다. 제주 95%가 5인 미만 사업장입니다. 그런데 5인 미만 사업장을 대표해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 박인철 회장 한 사람뿐입니다. 어떤 지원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어떻게 모아서 정책으로 만들겠습니까? 만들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소상공인들이, 자영업자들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지금의 우리의 구조의 문제입니다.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소상공인 회의소를 제안합니다. 그리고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회의소를 정책의 파트너로 삼아서 구체적으로 소상공인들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제주민생회복 333 패키지를 통해 긴급 수혈부터 구조전환까지 책임지고 해나가겠습니다. 지역화폐 탐나는 전은 순환형 지역화폐로 개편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골목상권의 온기가 돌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을 위한 민원 원샷 통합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고 소상공인의 경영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 사고나 경조사 시 숙련된 대체 인력을 파견하는 제주형 소상공인 인력지원센터를 설립하여 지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도 좀 쉬도록 해드리겠습니다. 특히 물가안정기금을 조성하여 도민의 장바구니 물가를 안정시켜 나가겠습니다. 여섯째, 제주를 기본사회의 선도 모델로 만들겠습니다. 기본사회는 이재명 정부의 핵심 정책과제로 삼토와 일토에서 적정한 삶의 기준이 보장되는 사회를 이야기합니다. 돌봄, 주거, 에너지, 교통, 금융, 소득, 교육 등 제주 기본사회 7대 무지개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제주의 순우림 정신을 계승하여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민이 주인되는 민주주의 대전환을 이루겠습니다. 도지사 한 사람의 독단이 아니라 도민의 지혜로 주요 정책을 결정하는 도민 주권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전도민 디지털 주민투표 시스템을 구축하고 주민 참여 예산을 1,000억 수준으로 획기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예산 편성부터 집행까지 도민이 진정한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제주는 바람이 길을 알려주는 곳입니다. 바람이 강할수록 연은 더 높이 비상합니다. 제주에 닥친 위기의 바람을 사회 대전환의 동력으로 바꾸겠습니다. 제주의 다른 내일을 위해 도민 여러분, 저 위성곤과 함께해 주십시오. 사랑하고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익숙한 것들과 결별해야 합니다. 저 위성곤과 함께라면 다른 제주가 가능합니다. 행사장 가서 박수받는 도지사가 아니라 도민을 위해 실속을 챙기는 도지사가 되겠습니다. 24시간 도민과 소통하는 꼼꼼한 민생 도지사가 되겠습니다. 도지사가 아니라 도민이 행복한 제주를 만들겠습니다. 도지사가 아니라 도민이 진짜로 행복한 제주도를 만들고 싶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정책 설계자이자 민생의 해결사가 되겠습니다. 위성곤이 그 길을 후회 없이 끝까지 가겠습니다. 위성곤이면 충분합니다. 위성곤이 할 수 있습니다. 위성곤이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위성곤 의원을 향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현장에 계신 언론인 여러분과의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기자분께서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